네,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자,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게 뭐죠? 소품이죠, 소품. 미니 사각이라고도 부르고 48구라고도 부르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가격은 하나 2,000원씩이에요. 하나 2,000원씩인데 제가 저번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제 얼굴에 침 뱉긴데 20개 3만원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솔직히 뭐 장사꾼이 안 남았다 그러면 거짓말인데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팔기만 팔았지 솔직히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맨 처음에 어떻게 팔았죠? 6개 10,000원 팔았잖아요. 그래봤자 2개 차이거든요, 어머니들. 18개 3만원이냐 20개 3만원이냐 2개 차이인데 2개만 봐주세요. 그래야 어느 정도 조금 숨통이 조금 트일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이번에는 다 화분채로 갈게요. 다 화분채로 가니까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6개 10,000원이고요. 제가 이거는 저번에는 5개씩 묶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딱 3개씩만 묶을게요. 3개씩. 한 종류에 3개 정도는 주문해 주세요, 어머니들. 이렇게 3개 정도만 주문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이름표도 붙이고 이쁘게 포장해서 가니까. 그리고 꼭 6개씩 끊어주세요. 이게 포장하기도 6개가 가장 편해요, 저희는. 그래서 꼭 6개씩 끊어주십사 해서 6개 10,000원에 묶었습니다. 자, 첫 번째 초심. 초심 이렇게 생겼습니다. 초심은 이것도 농장에서 한 군데서밖에 안 나오는 건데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카메라가 여기 있나? 여기 있구나. 가운데 찍어야겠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초심. 첫 번째 초심 보셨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핑크루비예요. 핑크루비는 다들 아시죠? 근데 여기 핑크루비가 엄청 물이 이쁘게 들고 이파리가 되게 짧아요. 이파리도 짧고 물이 이쁘게 드는 핑크루비. 이렇게 똑같이 6개 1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멀로. 요새 멀로 구하기 힘들잖아요. 요새 멀로를 구하기가 힘들다고들 하시더라고요. 크고 작은 거 둘 다. 근데 저도 뭐 군생은 다 팔았지만 이렇게 멀로 2,000원, 하나 2,000원, 6개 10,000원. 꼭 6개씩 주문, 6개씩 잘라주시고 꼭 하나에 3개씩은 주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센세이션이고요. 센세이션은 좀 생소하죠. 제가 큰 거 있으니까 잠시만요. 자, 센세이션 큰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쁩니다. 크면은 이렇게 이쁜 센세이션. 자, 이렇게 있고요. 이게 똑같이 6개 10,000원이에요. 자, 그 다음에 타이니버거. 타이니버거가 큰 것도 나오는 거 저도 아는데 이거는 이렇게 따글따글한 거잖아요. 따글따글하게. 크다고 좋은 거 물론 크다고 좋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키운 타이니버거도 있습니다. 똑같이 6개 만원 타이니버거. 자, 다음 크리스탈 로즈. 크리스탈 로즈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크리스탈 로즈 똑같이 6개 만원. 3개씩 다 섞으셔도 돼요. 근데 다 섞으셔도 되는데 3개씩은 좀 섞어주세요. 그래야 저도 포장하기 좋고 계산하기도 편하고 챙기기도 편하고 이름 붙이기도 편합니다. 자, 이름표도 최대한 다 붙여드려요. 그리고 다 분채가니까 3개, 한 종류당 3개씩은 시켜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 심는 것보다 2개 심는 것보다 3개 심는 게 더 나으니까. 자, 벤바디스 보셨어요. 자, 다음에 이쪽으로 또 두면은 둥근잎 비치우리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둥근잎 비치우리대 작은 게 잘 안 나오잖아요. 그쵸? 자, 이렇게 총 종류가 14개예요. 14개. 14종류 준비했고요. 둥근잎 비치우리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항상 어머님들이 항상 좋아하시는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아, 누나, 형님, 누님, 형님, 삼촌, 이모, 아버지, 어머니가 좋아하는 러블리 로즈. 이렇게. 이게 진짜 작을 때는 엄청 이쁘죠. 러블리 로즈는 작아야 이뻐. 자, 그 다음에 에일린. 에일린. 에일린은 물들면 노란색으로 물들어요. 노란기가 돌게 물드는 에일린. 근데 소품은 조금 물을 조금 많이 줘서 키우는 편인데, 여기 이 농장은 되게 뭐라고 했지? 짱짱하게 키우는 농장이에요. 작아도 무조건 물 줘서 불리는 게 아니라 짱짱하게 키우는 농장이라서 그나마 좀 좋게 좋은 상품으로 갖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손이 여기 있구나. 자, 에일린 똑같이 6개 만원입니다. 파랑새. 파랑새도 작을 때는 엄청 싼데 또 조금만 크면 비싸잖아요. 물론 파랑새도 이거보다 큰 사이즈가 2,000원씩 나오긴 해요. 근데 이파리가 어떻게 짱짱하잖아요. 진짜 짱짱해요. 짱짱하게 잘 키운 파랑새 이 똑같이 6개 만원. 그 다음에 샴페인. 샴페인, 그냥 샴페인. 근데 이게 물드는 게 살짝 핑크 샴페인 톤인데 여기 사장님은 핑크 샴페인이에요. 그러면 아니요, 그냥 샴페인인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게 분이 돌잖아요. 근데 그냥 샴페인, 흔히 생각하는 주황색 샴페인은 분이 좀 안 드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샴페인. 자, 보셨고, 그 다음에 일본 라즈아가.
일본 라즈아가 큰 거 하나 가운데 거 딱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살짝 애가 눌린 느낌이 나게 커요. 누가 이렇게 자다가 밟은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찌부된 느낌으로 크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자, 이쁘죠? 이게 똑같이 6개 만원, 6개 만원이에요. 그 다음 마지막 거네 아르제. 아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르제 꽉 찼어요. 화분에 꽉 찼어요. 미어 터져요. 뭐. 아르제. 자, 이렇게 보셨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훑어드릴게요. 아르제 똑같이 6개 만원이고요. 한 종류당 3개씩은 시켜주시면 제가 조금 더 수월하게 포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르제, 그 다음에 일본 라즈아가, 그 다음에 샴페인, 그 다음에 여기 파랑새, 그 다음에 옆으로 또 옮겨서 에일린, 그 다음에 러블리 로즈, 그리고 나서 둥근잎 비치우리대, 여기까지 7개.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오면은 벤바디스 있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탈 로즈, 그리고 여기 타이니버거, 이쁘게 짱짱하게 키운 타이니버거 있고, 그 다음에 센세이션. 센세이션은 잘 뭐 흔하면서 흔하지 않은 건데 센세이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먼로, 여기 이 집 먼로는 이파리가 땡글땡글한 게 특징이에요. 이파리가 긴 먼로가 아니라 이파리가 짧은 먼로, 핑크루비, 그 다음에 마지막 초심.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최대한 무조건 다 분채로 드리고요. 무조건 분채 가니까 이번에는 무조건 분채 가고, 그 다음에 6개 만원이고요. 한 종류당 3개씩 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